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촙파입니다. 오늘은 볼보의 XC40 R 디자인 모델이죠. 4868만원짜리 모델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볼보라는 자동차는 안전이라는 키워드를 대표로 해서 많은 그런 판매고를 올리고 있고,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상당히 괜찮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볼보 XC40에는 모멘텀과 R디자인과 인스크립션 세 단계 등급으로 나눠져 있고, 가격은 각각 한 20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 그릴 같은 경우는요, 측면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는 약간 마이너스 각으로 이렇게 치켜 올라서 있습니다. 좀 더 당당해 보이는 모습에는 바로 이 그릴의 이 측면과 정면에서의 그 입체적인 디자인을 참 잘 살려서 그런 효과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 모든 trim에다가 이 LED 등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 가운데 보면은 볼보 자동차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토르의 망치가 이제 방향 지시등 모양으로 깜빡깜빡 거리기도 하고, 주행 중에는 daylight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른 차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망치 모양으로 뻗어 있는데요. 이 XC40 같은 경우는 이 끝부분이 Y자로 약간 벌어져 있네요. 그리고 R-Design 등급으로 오면은 이렇게 헤드램프 wash가 기능이 들어가죠. 이거는 이제 볼보의 과거부터 볼보의 왜건들에 있던 그런 상징이기도 한데, 날씨가 안 좋고 눈이 많이 오는 그 북유럽의 그 특성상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물로 씻어주는 wash 기능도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Windshield 중앙 부분에 보면은 각종 안전 옵션들을 통합하는 그런 이 센서들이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 안전 관련한 거에 대한 키워드로 성장한 이 볼보 브랜드는 이 깡통 trim이나 상위 trim이나 다름없이 안전 관련된 기능은 전부 다 똑같이 들어간다는 점이 참 반가운 일입니다. 보시다시피 19인치에 상당히 디자인도 괜찮은 휠로 들어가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피렐리의 이 P Zero 타이어가 들어가네요. 235에 50R 19인치 타이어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차의 크기는 사실 큰 편은 아닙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우리나라 소형 SUV급 중에서 모든 차들보다는 좀 크고요. 글로벌에서는 투싼과 상대하고 있지만 투싼이 워낙 커져버렸기 때문에 지금 투싼 크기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고요. 티볼리 에어 정도의 그런 길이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실내를 타보면 그 소형 SUV들만큼 작지는 않다는 점은 금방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정면부의 그 화려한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측면에서도 이렇게 굵직굵직한 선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R 디자인 모델이기 때문에 사이드미러 커버, 그리고 이 측면 데칼들, 그리고 이 roof rack까지 전부 다 블랙 유광으로 마무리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원래 일반적인 차들은 유리창이 여기까지 있고 여기에 quarter glass라고 불리는 쪽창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여기서 유리창이 마무리됐고 이쪽에 quarter glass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볼보 자동차에서 뭔가 되게 듬직하고 안전해 보이는 그런 측면부를 만들면서 또 한 가지는 그 외적인 디자인 부분에서도 그저 그런 SUV들과는 조금 다른 차별화를 두는 디자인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상당히 디자인이 괜찮습니다. 네, 후면부로 오면 이제 볼보의 왜건들에서부터 쭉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이 뭐 사냥의 뿔 모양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런 니은자로 꺾인 L자형의 tail lamp를 볼 수가 있습니다. 키를 제가 소지한 채로요, 이렇게 발차기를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자동으로 열리는 부분도요, 뭐 깡통 모델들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서 모멘텀과 제 상위 등급의 인스크립션 사이에요, 그게 큰 차이를, 옵션 차이를 두지 않았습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탈 때 발차기를 하는 거고요. 그것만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짐을 가지고 내릴 때까지도 감안해서 뭔가 짐을 들고서 내려서 발차기를 하면 닫히는 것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트렁크에서도 재미있는 것들이 많아요. 일단은 이 하단부에 있는 이 덮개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딱 찍으면요, 두 개를 구간을 나누면서 짐들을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걸로 형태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하단부에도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요 밑에는 보면 스페어 타이어 같은 경우도 뭐 후방 충돌에서 안정감을 좀 더 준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이 볼보에서 계속 타이어 수리 키트를 안 쓰고 이렇게 temporary 스페어 타이어를 고집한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달아서 선까지 걸어주면은 상단부에서 하단을 약간 물건들을 숨길 수 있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뒤집어서 집어넣어서 이렇게 안 쓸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면 뭐 이거는 이렇게 메쉬 형태의 짐 정리하는 그늘망도 들어가 있고요. 뭐 유모차 커버, 이거는 렌트카에서 것 같네요. 참 진짜 볼보는 이런 이미지 마케팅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보니까 First aid kit가 이렇게 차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볼보에서 준 겁니다 라고 딱 적혀 있죠. 까보면은 말 그대로 응급처치 키트들이죠. 각종 붕대나 뭐 약제라든지 소독약 같은 것들 이렇게 넣어줘서 참 진짜 사고를 나지 않게 하는 것만이 아니라 사고 난 이후에도 간단한 응급처치까지도 책임지겠다는 그런 볼보의 참 이런 마케팅은 대단합니다. 자, 폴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폴딩은 옆에 있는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빨간 색깔이 나와서 지금 이 상태로 주행하면 위험합니다. 워닝, 이렇게 시그널이 있어요. 얘를 다시 한번 이렇게 딱 넣으면 딱 들어가서 안전하다는 걸 표시해 줍니다. 이런 부분들이 구석구석 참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뭔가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나면서 앞으로 밀어주면 상당히 잘 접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누르고 윙윙 소리가 나면은 딱 접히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발끝을 보통 맞춰서 중형급 사이즈들은 머리를 이렇게 눕힐 수가 있지만 얘는 눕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바닥 면적이 참 잘, 각도를 한번 재보고 싶은데 정말 평평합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타본 차들 중에서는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평평하고 안락한 공간을 주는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앉아 볼게요. 엄청 넉넉한 그런 그 트렁크 사이즈를 주고 있지는 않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접었을 때는 1인 가구, 2인 가구들이 쓰기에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한 그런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발끝도 이렇게 일렬 의자 밑으로 잘 들어가고요. 무릎 공간도 생각보다 넉넉하고 특히나 머리 공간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위아래로 좀 늘렸던 그 외관의 디자인의 모습을 이런 곳에서 이득을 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지금 등받이 각도가 너무 서 있습니다. 국산차들이 참 2열 reclining을 정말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반면 이 볼보 같은 경우는 등받이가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눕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하다고는 솔직히 잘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그리고 특징적인 거 하나는 이렇게 보면 손잡이가 1열 양옆에 있는데 2열에는 손잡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이건 뭐 하는 걸까요? 옷걸이를 이렇게 걸라고 만든 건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위 등급부터 모든 트림에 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실내 등은 측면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법 차급에 비해서 작지 않은 창문들을 통해서 외부의 그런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개방감은 넉넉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방 시야도 2열에서도 상당히 괜찮고 시원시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 트림에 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통해서 정말 개방감이 높은 그런 시원시원한 시야를 2열에서 느낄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지금 보면은 제일 빨간색으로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약간 직물이나 부직포 같은 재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재생이 가능한 100% 재생 가능한 그런 재질로 이렇게 친환경을 신경 썼다는 거 얘기하고 있죠. 이거는 바닥 재질에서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같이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 매트까지도 이렇게 톤을 맞춰서 주황 색깔로 해서 이게 상당히 눈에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는 좀 잘 어울려요, 나름. 측면부의 손잡이도요, 이렇게 손가락이 참 잘 들어가게요 신경 써서 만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4개의 모든 창문들을 다 상하향을 원터치로 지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살짝 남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아까 측면에서 디자인으로 봤었던 이 45도 각도로 살짝 치켜 올라가는 이 부분이 어깨 부분에 있고요. 그리고 요 창문 자체가 작진 않은 모습이라서 개방감은 나쁘지 않지만 뭔가 좀 이게 나쁘게 말하면 답답하고 좋게 말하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이 자리에 앉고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측면부를 뭔가 보호해 준다라는 느낌을 주는 점은 좀 좋은 점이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최상위 등급에서는 브라운 재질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블랙 시트를 보여주고 있고, 가죽의 질감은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너무 좋고요. 이 가운데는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알칸타라로 들어가서 앉아있을 때 사람을 지지해주는 능력도 나쁘지 않으면서 촉감까지도 좋게 챙겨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iOS 피스를 당연히 지원하고, 안전벨트 같은 경우도 2열 중앙까지도 이렇게 3점식으로 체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Armrest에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지는 않지만 큼지막한 컵 홀더와 넓직해서 양쪽 사람들 둘 다 이렇게 팔을 얹어 놓기가 편한 큰 armrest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상당히 안전에도 신경을 썼고 탑승객들에게 배려심이 돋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센터 중앙에는 이렇게 볼보만의 독특한 스타일의 에어 벤트를 같이 다 챙겨준 모습이고요. 타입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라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중간 등급에서는 이렇게 2열에도 온열 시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1열에 앉아서 보면은 전반적인 모든 디자인 마감이라든지 각종 물리적 버튼이나 이런 모습들이 상당히 좀 우리가 흔히 보지 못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디자인이 괜찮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전면부 디자인에서 일단 아쉬운 것만 하나 먼저 꼽고 가자면, 상단부의 요 마감 재질은 좀 딱딱한 플라스틱인데요. 이 소리도 지금 들리시죠? 이렇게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 이거를 제외하면 딱히 단점을 꼬집기가 힘들 정도로 지금 핸들 같은 경우 이렇게 가죽이 참 이 스티치까지도 꼼꼼하게 잘 돼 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측면에 사람들이 손을 많이 잡는 부분에는 반퍼칭 타공까지 돼 있죠. 그리고 딱 이렇게 잡았을 때 딱 이 부분 있죠. 여기가 또 마찰력이 좀 있어서 잡고 돌릴 때 미끄러짐을 방지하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타서 딱 잡아보면 바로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이 사이드 미러가 운전석 쪽에만 이제 실제로 보이는 미러인 것 같아요. 이쪽은 좀 사각지대가 살짝 있어서 광각 미러로 교체하는 수요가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반면 조수석 쪽은 이렇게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이라는 표시도 돼 있고 광각 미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확실히 시야가 보이는 시야각이 더 크다는 거 바로 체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을 보다 다시 보니까 바로 눈에 와닿죠. 손잡이가 참 정말 문 열기 편하게 돼 있고, 그 밑으로 보면은 이건 깡통 트림부터 이렇게 메모리 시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좌석에 다 자동 상하향을 지원하는 도어 오픈 스위치가 있고요. 시동이 걸리는 액션을 살펴볼게요. 이렇게 12.3인치의 풀 디지털로 들어가는 계기판이고요. 시동이 걸리면 각종 안전장치 먼저 체크하는 모습도 참 볼보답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9인치 디스플레이인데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서 모든 것, 웬만한 것들을 다 이 안에서 물리적 버튼을 최소화해서 이 안에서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해보자면 이제 에어컨의 온도 조절은 이렇게 손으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가 있고요. 이걸 누르고 이렇게 핸들 열선과 열선 시트를 이렇게 켰다 켰다 할 수가 있고, 켜지면 이렇게 조그마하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일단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는 사용하는 면에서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를 눌러서 바람의 방향이라든지 바람의 세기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온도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열선의 이런 디스플레이를 밑에 따로 둬서 한눈에 보기 쉽게 했다는 점은 상당히 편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 하단에 보면은 깡통 트림부터 전부 다 무선 충전 패드를 지원합니다. 상당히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이런 USB 데이터 전송용과 충전용 USB를 볼 수 있고요. 이 앞에 보면은 이렇게 조그만 뚜껑을 이용해서 배터리가 있네요. 말씀드려야 될 게 기어봉의 모습이고요. 모습 자체는 나쁘지 않고, 이게 이제 상위 등급으로 갔을 때는 요 전체가 풀 크리스탈로 마감된 참 예쁜 그 디자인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누르고 한번 밑으로 내리면 중립이 들어가고요. 또 내렸을 때는 드라이브, 한번 올리면 또 중립, 한번 올리면 후진. 주행까지는 안 갑니다. 이렇게 딸깍딸깍 두 번 눌러야 주행이고, 딸깍 딸깍 두 번 눌러야 후진이고, 이런 식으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최상위 등급에서는 surround view 기능이 들어간 후방 카메라고, 그 외에 이제 모델들은 이렇게 화질이 정말 괜찮은 모습의 후방 카메라이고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핸들이 돌리는 거에 따라서 같이 따라서 반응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동 주차 기능이나 이런 것까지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킹 버튼은 따로 빼져 있는데 좀 크기가 너무 작아요. 얘가 내가 생각하는 그 버튼이 맞나 싶어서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참 반가운 건 오토 홀드도 역시 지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차에서는요, 통풍 시트를 제외하면 사실 국산차보다 국산차에 비해서 옵션이 딸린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여러 가지 참 두루두루 잘 챙겼죠. 이 볼보가 디자인을 정말 멋있게 하고 이런 이제 편의 장치들을 참 많이 챙겨서 그렇게 출고가 많이 지연되고 있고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쏟는 게 아마 이런 부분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베젤이 없는 이런 정말 샤프한 느낌의 이 룸미러를 가져왔다는 점도 좀 이제 우리나라 소비자들한테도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겠죠. 그리고 지금 이 엄청난 그 면적의 파노라마 선루프마저도 깡통 트림부터 기본으로 들어가고 LED 룸램프들도 다 들어가고요. 이렇게 조수석까지도 열면은 LED로 화장 등을 지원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뒷부분에 보면은 이게 있는데, 이게 뭔고 했더니 쓰레기통이에요. 휴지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휴지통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여기다 핸드폰 집어넣으면 뚜껑 닫히면 핸드폰 못 꺼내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물건을 버리는 것들을 넣고 이렇게 뚜껑이 닫히게 되어 있고요. Armrest 부분을 열었을 때도 제법 차급에 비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주면 물론이고, 이 쓰레기, 이 휴지통을 이렇게 뜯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물건들을 잘 버리고 다시 이렇게 설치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겠고, 아예 이렇게 빼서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물건을 바로 꺼낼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열면은요, 상단부에 이렇게, 우리가 차를 사면은 이 구매 차량 설명서 놓을 곳 없어서 애매해서 여기다 이렇게 던져 놓잖아요. 여기 보면은 상단에 딱 차량 설명서 집어넣기 좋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게 뭔가 아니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고리를 하나 줍니다. 이건 딱 떡볶이 사는 옵션이겠어요. 떡볶이 같은 국물 있는 거 사서 바닥에 넣었다가 굴러다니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거고, 카시트를 앞에 설치해서 애를 케어할 경우에 카시트가 애들에게 상해를 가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앞 시트에 에어백을 아예 그냥 꺼버리는 그런 기능을 조작 레버가 이쪽에 있는 거예요. 이거는 국산 차들도 다 있습니다. 역시 시트는 과거부터 볼보가 잘 만들기로 유명했고요. 푹신푹신해서 너무 편안하다 이거보다는요, 그냥 앉아있는 느낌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특별한 곳에 하중을 많이 받아서 살이 눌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이 시트의 느낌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가장 하위 모델인 XC40도 참 많이 챙겨, 안전 관련 옵션들을 많이 챙기기도 했을 뿐더러 그런 느낌을 이 탑승해 있는 사람과 운전자에게 다 느끼게 해준다는 점, 그게 볼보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이 외관 디자인만큼은 누구나 다 인정하는 것 같아요. 외관 디자인 참 멋있죠. 거기에다가 각종 편의사항을 정말 통풍 시트를 제외한 모든 옵션들을 다 챙겨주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지금 계약을 해놔도 내년에 받는다 뭐 한다 이런 말이 많은데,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뒷받침되어서 그렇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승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를 즐기는 가장 쉽고 편한 방법 촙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